때는 이 새끼들이 요번에 처음 작품 같은 작품을 짰어요.
어. 어.
이 새끼들 그냥 대화해줘놓고 맨날 불러가지고 나 죽였단 말이야.
응.
몇 번 똑같은 레파토리 그냥 도- 똑같이 당해줬어. 그림 짰으니까.
응.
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두 번째 죽일 때는 저기 민무새인가? 비리 경찰이랑 그 정동필이랑 이 씨발놈들이 뭐 썸녀래.
아이고야. 예?
그러더니 날 수갑을 채워가지고 이제 어 수갑하면 무전기가 안 되니까 이제 수갑 차고 다니래. 이 씨발놈들이 민무새랑 정동필이랑 이제 같이 있더라고.
아이고야.
어?
음.
그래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요번엔 이제 조사장 조백용이가 오더니 이 슈발람이 이제는 어 우리가 죽여주겠지.
어. 어.
정동필이랑 디피 너무 나대가지고 아 알겠다.
어.
어? 그래갖고 불렀어. 근데 갑자기 씨발 만나기로 한 장소에 한남 형님이 그 오토바이 뒤에 타고 있네. 와스베스에. 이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내가
아이고야.
어.
싶어가지고 일단 상황을 또 봤지.
어.
그래가지고 이 바로 조사장이 야 추격해갖고 죽였어. 그 터널 밑에서 다리 밑에서 와소베소를 죽였어.
어. 어. 어.
그래가지고 이 슈발람이 내가 그만 나대고 다녀라 이 박쥐 새끼야 그만 깍쳐라 제발. 어 그렇게 말을 하는데 조사장이 갑자기 총구를 나한테 겨누더니 너도 그만 나대래. 그러면서 나도 또 죽은 거야 여기. 이 씨발람들이.
어머.
그래 그래 그렇게 온 건데 어 오늘 예
아니 육각이. 그럼 너는 계속 뒤진 거밖에 없는 거야 오늘은?
그러니까 나는 말하지만 이 새끼들이 계속 피해자인 척을 하는데 난 그 전에 많이 당했어.
소리가 죽은 건데?
근데 이 새끼들이 한두 번 당해더니 지들이 못 봤나 봐. 뜨거워졌나 봐. 그럼 나는 씨발 다 용암이야 지금? 나는 어제 엊그제 다 당해줬어. 근데 나한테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야.
어.
이 서버 자체가 이 씨발놈들아.
<laughs> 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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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어? 무전 무죄, 유전 무죄 이 씨발 새끼들 아니겠냐?
어 맞지 맞지.
맞지, 맞지.
그러더니 경찰이랑 연합하고 이 개새끼들이 이제 나는 오늘 피자집에서 네 번 그리고 방금도 두 번 뒤지고 네 시간 동안 자그마치 싸웠어 우리 육각파. 어? 불려다니면서. 근데 이 경찰 새끼들 짭새 새끼들 놀기만 하는데 이 씨발 새끼들아.
아! 야 이 개새끼야!
씨발놈들아.
야 이 개새끼야!
이 씨발 새끼 너네가 오늘 뭐 했어?
병신 같은 새끼.
야 이
언제
아, 우리 사장님
개새끼야!
도시한테 이 씨발 새끼들아 다 뒤져 이 씨발 새끼들아 그냥.
나 그거 해줘야 되는데.
야 이 개새끼야!
아니, 아니 서장 옆에 있다고 한 대
너네가
할미조는
맞는 거 뭐예요 이거?
이 도시를 위해서 나보다
약손.
아니 서장 옆에 있다고 한 대 맞았는데?
일을 안 했어 이 씨발 새끼들아.
아픕니다. 할미조는 약손.
너네가 뭐 한 거야 이 짭새 새끼들아.
아니 이 새끼 또라이네 씨.
씨발 새끼들 내가 경찰하면 내가 더 잘하겠다 이 씨발 새끼들아.
서장 죽었다.
진짜
경찰 오든가.
야 쏴, 야
씨발놈들아.
서장 죽었다.
새끼야, 쏴.
아니 이 새끼.
놀아, 놀아, 또 놀아.
아주 피카츄를 만들어버려 이 새끼.
춤을 추는데요?
아, 이 새끼 씨 왜 일어나나 했네. 아. <laughs> 그래, 말해주고 말해줘야지. 자, 얘들아 고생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래 그래, 내일도 보자.
고생하셨습니다.
숙자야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이 많으십니다, 사장님.
마지막 타임 민집털이 잡았습니다.
그래, 너도 고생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너 왜 여기 있니?
지금 한 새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죽일 놈이 한 명 있거든요.
누구? 누구?
뛴다 못된 기집애 이 요실금 새끼 이거.
숙자야.
안돼! 잠깐만 연장 좀 시켜줘 제발.
가, 이 새끼야!
아, 아!
<laughs> 가, 가, 이 싸, 씨발, 왜 안 죽어?
서장님! 서장님!
왜 한 방에 안 죽어, 씨발!
팔 남았어요, 서장님.
아니, 아니, 이 새끼 왜 한 방에 안 죽어, 개새끼.
서장님 나이는 못 속이시네요. <laughs>
아니, 뭐야, 씨. 어... 아, 존나 웃기네. 자, 여러분들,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여러분들, 음. 아, 내가 보니까 오늘 애들이 조금 많이 이제 좀 해외로 가고, 좀 여러 가지 뭐 컨텐츠 때문에 그래서 좀 많이 어지러웠던 것 같아. 이게 본인들만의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어, 제가 보기에는 그랬던 것 같아서. 근데 이게 뭐, 누구의 잘못도 없고, 어. 아, 오늘은 카페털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내일 나 총겸동도 있어가지고, 내일 그 총겸동 하기 전에 제가 들어와서 애들 이거 좀 말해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음. 그래도 잠깐 들어와서 해주고 내일은 좀 빨리 일어나서 어떻게든. 아, 이게 내가 요새 그거라 <clears throat> 중에 내가 알고 있기로는 여덟 시라고 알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내일 한 번씩만 좀 도와주시고, 형님들. 그래도 어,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한 번씩만 도와주시고. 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내일도 좋은 하루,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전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